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네 한번 성우를 해보지 않겠나? 라는 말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차량은 2013년 대우자동차 라보 롱카고 디럭스 모델이고요. 전체적인 외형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아이, 큰일 났습니다. 자꾸 여러분들께서 제 목소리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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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니까 <laughs> 저는 진짜 제 목소리가 진짜 좋은지 모르겠지만 좋은 느낌이 막 드는 것 같아요. 제 와이프한테도 물어봤습니다. 여보, 제 목소리가 정말 좋아요? 똥이다! <laughs> 와이프가 단호하게 단 0.1초의 망설임도 없이 똥이다! <laughs> 라고 저에게 피드백을 보내주셨어요. 아우, 슬프다. 제가 약간 과장을 좀 했고요. 사실 그런 식으로는 얘기 안 했고, 아니 오빠 목소리 하나도 멋지지 않은데? 라고 저한테 반격을 하듯이 강력하게 멘트를 뱉어내가지고 어흠, 침? 그럼 그렇지, 내 목소리가 과연 멋있지? <laughs> 멋있지 않군 이라고 다시 한번 각인을 했어요. 제 목소리가 어디서 여러분들이 제 목소리 포인트에서 매력을 찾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와이프와 마찬가지로 잠깐만, 얘 판 스프링이 지금 하나 빠진 거 아닌가 여기서? 얘 왜 이런 형태를 갖고 있지? 잠깐만요. 요게 이제 저거 스프링이죠? 쇼바 역할을 하는 판 스프링인데, 저쪽도 빠져있네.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강도를 높이려면 하나를 더 얹고 요거는 두 개 한쪽씩 빼가지고 강도를 좀 약하게 만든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살면서 목소리가 멋있어요. 목소리가 중후하고 정말 톤이 낮은데요. 이런 얘기는 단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유튜브를 통해서 특히 여러분들의 댓글을 통해서 어렴풋이 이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한없이 기쁘고 한없이 <laughs> 명랑해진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쓱 훑어봤는데 사실 이 라보라는 차량이 볼 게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중심적으로 들어야 될 건 그냥 제가 이 톤은 이런 말이지 이 라보 자체를 봐서는 별게 없어요. 정말 별게 없습니다. 그냥 바퀴 달린 구루마, 그냥 뭐 엔진이 달려있는 그냥 뭐 차 비슷한 친구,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 라보나 사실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게 굉장히 또 딴지 먹을 수도 있긴 한데, 사실 이 근거리용으로 운송수단으로 사용될 뿐이지 이걸 갖다가 뭐 자가용 혹은 장거리를 뛰기 위해서 나 이 차를 샀습니다 라고 할 때 그 사람의 정신 상태는 과연 제정신이 아닐 수 있다라고 저는 아주 강력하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왕 찍은 거니까 시작을 했으니까 저희가 끝은 봐야겠죠. 자, 이 작지만 강한 친구 아닙니다. 작지만 <laughs> 약한 친구겠죠. 이 친구가 얼마나 강한지 모르겠어요. 자, 적재 중량이 얼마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적재 중량이 550kg네요. 그러니까 550kg니까 약 550kg를 실을 수 있다는 얘기죠. 약 500kg에서 600kg 정도, 약간 오버해서 더 실을 수도 있긴 하니까, 와, 그렇게 따지면은 한 명, 두 명, 두 명 탑승하고 요 뒤에서 저 2인승뿐만 아니라 대략 한 6명, 7명의 성인 남성이 탑승을 해도 무리가 없을 정도의 엔진 출력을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예상이 되긴 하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13년 라보 <laughs> 차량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이틀 동안 얘기했었나? 이틀 동안 여러분들 곁에 나타나지 못했죠. 정말 바빴고 <laughs> 미친 듯이 어지러웠어요. 요즘에는 사실 영상 찍을 시간이 거의 없다고 해도 무관할 정도로 굉장히 바쁘고 힘들고 고난의 시기를 겪고 있답니다. 자, 범퍼 그냥 보세요. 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제 얘기 들으시면 돼요. 이 범퍼는 까만색 범퍼에 여기 빨간 게 주황색 깍두기 같은 게 하나 달려있다, 뭐 그런 개념만 보시면 되지. 이게 뭐 안개등이에요 뭐요, 그런 거는 일단 패스할게요. 자, 전면부 굉장히 이뻐요. 이 라보차 중에서 가장 이쁜 부분을 꼽으라고 하면 당연 이 그릴 부분, 그리고 라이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든 게 별로 안 이뻐요, 사실은. 그냥 꼬마 자동차야. 이거는 저 퇴근할 때 성인 남성 4명이서 <laughs> 들어다가 위치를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아주 해괴망측한 차량이죠. 아주 총 중량이 가볍기 때문에 성인 몇 분에서 가볍게 위치 이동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자, 전면부 본네트 굉장히 깔끔하고요. 여기 전판이라는 개념이 맞겠죠. 본네트라는 개념보다는 여기가 열리지가 않기 때문에 전판내리라는 표현이 아마 올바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전면부 유리 파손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오늘 인천에는 기상이 굉장히 좋지 못했어요. 방금 전까지 제가 초심을 잃어가지고 비 오는데 웬만하면 <laughs> 촬영을 해야 되는데 초심을 잃어가지고 촬영을 안 했어요. 비야 그쳐라, 비야 그쳐라, 내가 비 내리면 비 맞고 촬영은 하지 않겠다. <laughs> 계속 속으로 비야 멈춰라, 비야 멈춰라 했더니 진짜 비가 멈췄어요. 맑은 하늘이 보이죠? <laughs> 예전 같았으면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서 비 오는 날 제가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오늘은 왠지 비 맞으면 감기 걸릴 것 같은 그런 몸에서 어떤 안 좋은 기운을 제가 직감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슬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이 직전까지는 굉장히 많은 소나기가 내렸어요. 그 모든 시간을 <laughs> 패스하고 이 비가 그친 이 시간에 촬영하는 이 느낌 너무 좋다. 자, 이 전면부 이 특징이 하나 있는데 이 차량은 이 워셔액이 띠용. 이거 왜 이래요?
뭐? 오, <laughs> 이 뭐야? 잠깐만. 어? 왜 이러지? 야, 이 친구야, 너 왜? <laughs> 잠깐만. 워셔액, 어? 아, 이 워셔액을 구멍을 위로 하면 위로 쏘고, 또 이 워셔액 구멍을 아래로 하면 아래로 발사되는 건가, 이게? <laughs> 잠깐만요. 아, 나 이거, 잠깐만. 잠깐만, 워셔액, 잠깐만. 아, 이거 워셔액, 잠깐만요. 잠깐만. 시동을 일단 걸고, 워셔액을 한번 testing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동 한번 걸고요. 자, 기아 중립에 시동 걸고, 자, 시동 걸고요. 시동 좀 걸어 놓을게요. 저 친구 저 뭐 하는 거지? 남의 차에서? 아, 진짜 도둑놈 아니야? 요즘에는 <laughs> 그냥 눈앞에서 도둑질을 해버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حبيبي, what are you doing? 아, spare part. Inside. 나 이거 면장 finish. 오케이?
캐리어 전화?
캐리어 빨리 يلا يلا.
캐리어 사람 전화 너 전화?
아, no잖아. No call me.
전화 가시.
아가씨 أنا call you, 아가씨 call. 뭐 나가시 no했어. يلا يلا. 아, 요 차량은 오늘 당일 판매했고요. 당일 말소 면장을 진행 후에 이런 식으로 바이어가 스페어 파트를 숨겨가지고 차량 안에다가 이송을 할 거예요. 이거 저 무슨 차종이지 이게? 이게 무슨 백밀러죠? 백밀러, 클릭 백밀러는 아닌데. 백밀러를 이런 식으로 자신의 차량에 운둔시킨 다음에 예멘이라는 나라로 배를 타고 선적을 나갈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런 스페어 파트 하나하나를 일일이 해외로 보내다 보면은 배송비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통상 큰 물건은 아니지만 이렇게 잔잔한 물건들을 이런 식으로 <laughs> 뭐하니 what are you doing? <laughs> 이 아저씨 <laughs> 나세르 굉장히 웃긴 아저씨예요.
예?
아, 보세요. 웃기게 생겼어요, 이 아저씨.
어디? 예?
<laughs> 아, 뭐야, I don't know.
여기 어디 왔어라?
이거 알아, 이거 movie. <laughs> My movie. Upload. 저 hello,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عليكم, عليكم السلام.
This morning catchy.
아, morning.
Morning Mira.
아, morning 밀라구나.
Morning chicken 인천 한 finish.
아, now go to? Go to 미나?
인천 한.
아, morning이구나. 이거 this는 morning이네.
예.
예, 저거는 뭔지 모르겠다. <laughs> 어쨌든, 아, 여러분, 저 찍을 것도 없었는데 때마침 바이어가 와가지고, 아, 좋은 그림 또 선사해주네. 역시 <laughs> 준규는 lucky guy야. 아, 이렇게 찍을 게 없는 라보 저 상황에서, 열악한 상황에서, 아, 좋은 그림을 만들어준 우리 <laughs> 나세르. 아, 저 신발 보세요. <laughs> 저 신고 와가지고, 요렇게 또 스페어 파트를 숨겨놓네요. 자, 다시 한번 이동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워셔액 지금 testing 한번 해봐야겠죠, 여러분? 자, 제가 구멍을 밑으로 해놨는데, <laughs> 자, 구멍 밑으로 해놨는데, 작동이 과연 되는지 안 되는지. 아, 앞으로는 차량 실험 영상 같은 거 좀 찍었으면 좋겠어. <laughs> 잠깐만요. 자, 어제. 자, 오! <laughs> 아유, 무슨. 야, 워싱 공격당할, 와이프 브러쉬에 공격당할 뻔했어요. <laughs> 잠시만요. 와, 미친 듯이 워싱 사람이죠. 야, 이거 안 되겠다. 벌 받겠다. 준기야. 아, 이런 행동 좀 하지 말자. 준기야, 너 그러다 또 벌 받아. 너 또 악몽에 시달릴래 또. 제발 그러지 말자. 어우, 워싱 냄새. 어우, 잠깐만요. 아우, 여러분, 이 워싱 냄새 있잖아요. 이거 머리 굉장히 아파요. 아우, 잠깐만. 냄새 좀 빠지면 촬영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우, 냄새 되게 심하다. 아, 준기야, 진짜 이런 짓 좀 하지 말자. 너 벌 받아. 아이, 자꾸 <laughs> 그 쓸데없는 걸 상상해내가지고 자꾸 이런 쓸데없는 행동을. 아니, 저는 뭐 아무 그게 없었습니다. 이게 그냥 <laughs> 이렇게 뽑혀가지고, 아, 그렇다면 이게 돌려도 나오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열심히 미친 듯이 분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아, 미안하다, 친구야, 미안하다. 아, 내가 너 나쁘게 한 거 아니야. 오해하지 마, 친구야. 또 내 꿈속에 나타나서 내 코, 중고차 수출 박준규 코에 부식이 났어. 코를 띄워버리자. 막 이렇게 하지 마, 친구야. 알았지? 자, 라보 상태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요. 요 차고는, 요 차고랜다. 요 차량은 살짝 전면부 사고가 있습니다. 그 사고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스파 자국을 보게 되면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부식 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어떤 외부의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휘어진 면을 용접을 해놓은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요런 라보 같은 경우는 여기 봐서는 어려워요. 라보 같은 경우는 바로 이 밑단 여기 보이시죠? 이 헝겊을 뜯어내야 돼요. 헝겊을 뜯어내면 비로소 이렇게 실리콘을 덕지덕지 싸놓은 흔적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 보세요. 실리콘 어때요? 굉장히 덕지덕지 붙어있죠? 깔끔하지 못하고 덕지덕지 붙어있는 이런 형상이 바로 사고가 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비교 분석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수출 박준규 좋은 게 뭐야? 비교 분석 가는 거죠. 자, 무사고 차량과, 야, 이건 냄새가 또 <laughs> 아튼데 이것도. 자, 무사고 차량과 비교해 볼게요. 자, 요런 천들이 있습니다. 라보는 항상 중고차 사실 때 참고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우, 야, 이건 모래가 있어. <laughs> 야, 모래맛이야. 자, 어떻게 실리콘 어떻습니까? 아까 그 친구랑 확연히 틀리죠? 못 느껴요? 말아 그라 그럼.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이거 못 느껴요 이거를. 자, 보시게 되면은 다 보세요. 제가 다 일일이 닦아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실리콘 굉장히 올바르게 잘 싸져 있죠? 그리고 여기도 실리콘 굉장히 올바르게 잘 싸져 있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다시 절차 한번 가볼게요. 그죠? 엉성하죠, 실리콘. 굉장히 엉성하죠? 그리고 밑에도 굉장히 덕지덕지 미친 듯이 많이 붙어져 있죠? 이런 것들이 바로 사고의 흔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 라보 차량, 그 다음에 다마스 차량은 반드시 이 밑에 깔판을 까봐야 됩니다. 이런 데 봐가지고 대충 이거 사고 있네, 여기 용접 흔적이 들어가 있네 라고 긴가민가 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여기를 뜯으세요. 이 라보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사고가 나게 되면 보통 다 절단이 돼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딱 그 전판이 굉장히 협소하고 작기 때문에 어떤 외부의 사소한 충격으로 여기가 다 잘리고 찌그러집니다. 그리하여 작업을 할 때 보통 이 안까지 판때기를 다 새로 해가지고 작업을 한다고요. 다 펴내고 이런 일련의 흔적들이 바로 사고의 흔적으로 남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쭉 아시겠죠? 뭐 사실상 이 라보 사고 무사고 보는 거 거의 의미가 없어요. 수출에서는 사고 무사고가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사고 유무에 따라서 많게는 뭐 4, 50, 적게는 1, 20, 그 중간 정도 움직일 수도 있고요. 금액 요동이 많이 치기 때문에 저희는 반드시 사고 유무를 숙지해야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실리콘을 너저분하게 덕지덕지 붙여놓은 걸 볼 수가 있죠. 자, 비교 분석해 볼게요. 여기 실리콘만 보세요. 여기 굉장히 떡칠해놨다는 뭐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죠. 자, 반대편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한강은 피해서 살짝쿵 이동을 하고요. 자, 느낌만 보세요. 느낌만. 자, 어떻습니까? 실리콘 자체가 없죠. 물론 발라져 있어요. 이렇게 미세하게 발라져 있는데 그 모습이 매우 올곧고 아름답다. 출고 때 그 느낌이 확확 팍팍 꽂힌다. 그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확연히 틀리죠? 실리콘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쁘게 잘 원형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죠. 다시 닫고 갈게요. 자, 틀리죠. 뭔가 <laughs> 실리콘을 미친듯이 덕지덕지 발라놓고 원형 형태가 아닌 약간 왜곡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런 것들이 바로 단언컨대 너는 확실히 사고가 난 친구야 라고 우리가 감을 잡을 수 있는 아주 명백한 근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라보. 아, 이 라보는 아쉬운 게 원래 이 라보 자체가 매뉴얼을 안 주나요? 신차 살 때? 우리 저 대우자동차 영업사원분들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라보는 매뉴얼이 거의 다 없어요. 저 라보 매뉴얼을 본 적이 없어요. 라보 매뉴얼이 여기 있니? 여기도 없다. 여기 없고요. 오! 아, 근데 이거 수가 500원짜리인 줄 알았는데. 아, 요즘에 동전을 개타는 빈도수가 <laughs> 거의 사라졌어. 왜냐면 이 개인분들이 차를 팔 때 이제는 자기네들이 스스로 다 뒤져가지고 100원짜리 500원짜리를 다 찾아놓고 그러고 이제 차를 보내요. 아주 영특하고 놀랍게 야비해졌어요. 여러분들 대충 100원짜리 한두 개씩은 예의상 좀 차에다 두고 그래요. 사람들이 너무 너무 삭막해. 100원짜리 하나씩 안 두고. 자, 요거는 시트를 열어가지고 엔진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탈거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경첩 같은 걸 <laughs> 분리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시트가 마치 원래 여기에 없던 <laughs> 상태인 것처럼 이렇게 분리가 돼요. 방석 같은 게. 자, 보이시죠? 이 겨울에는 굉장히 <laughs> 엉덩이가 뜨거울 것 같은, 아니 따뜻할 것 같은 느낌? 여름에는 굉장히 엉덩이가 뜨겁고. 자, 이런 식으로 차량의 내장 부분, 즉 미션과 엔진 부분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되는데요. 이런 형태들이 바로 요 차량의 진정한 메커니즘이자 진맛이죠. 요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이 라보 <laughs> 이렇게 살짝만 해도 차가 우룩우룩거려. 자, 요런 엔진 계통으로 인해 가지고 요 작지만 강한 친구가 도로를 미친듯이 쌩쌩 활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스페어 타이어 공간도 하나 있고요. 지금 여기 메인 프레임입니다. 사실 요 차 이거 사고 났을 때 우리 몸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하늘 날아가겠죠? 혹은 하나님 살짝 만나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차량들은 과격하게 스피드를 미친 듯이 500km로 즐긴다거나 드리프트를 한다거나 고속도로를 탄다거나 혹은 근거리를 쌩쌩 다람쥐처럼 미친 듯이 달린다. 그런 행동은 사실 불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냥 근거리용 이동수단일 뿐이지 그 이상으로 이 차량을 튜닝해가지고 꾸민다는 것은 사실 돈 낭비다 라고 볼 수가. 아, 맞아. 이거 저 외국에서 이거 여러분들 다마스 라보 이거 튜닝한 거 봤어요? 나중에 못 보셨으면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세요. 이거 여기다가 <laughs> 무슨 스피커 막 몇백만 원짜리 막 세팅해 놓고 다마스에다가 스피커 해놓고, 근데 그게 택시거든요. 야, 그런 차도 있더라고요. 그거를 제외하고는 특별히 여기다 돈을 투자하거나 개발해 가지고 다른 용도로 사용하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저 다마스 라보라고 적혀 있죠. 다마스랑 라보랑 같은 엔진에 뭐 같은 형식의 차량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마스도 <laughs> 적혀 있고 라보도 적혀 있고 동일 차종 기호라고 적혀 있죠. 그러니까 다마스랑 라보는 같은 차종이다. 오, 샤시모노 나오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LPG 해가지고요. 뭐 의무 보증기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안전에 관한 사항들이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친구는 이제 혹부리처럼 하나 나온 게 휠 하우스입니다. 반대편도 하나 있어요. 전체적으로 동력 구동계가 보면은 와, 알차게 생겼어요. 알차게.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야, 요 차량이 한때 저 단동된다고 했다, 아, 단동? 아, 단종된다고 했다가 말이 많았었죠. 그리고 다시 생산하는 걸로 그렇게 가닥을 잡았는데요. 이거 서민들의 굉장히 귀한 발과 일꾼이 돼주는 그런 차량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라보나 다마스는 단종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원가 대비 마진이 안 남는 차량이라 그러더라고요. GM에서도 <laughs> 저 대우에서도 포기할 정도로 마진이 안 남는 차량. 그래가지고 단종을 계획했는데, 아직은 별 무리 없이 GM에서, 이거 정확히 GM은 아니겠죠? 대우겠죠? 대우 자동차에서 생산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여기 측면 방향지시등이 있는데, 굉장히 이 차량 이게 굉장히 고가로 보여요. 지금 이 라보 차량은 오히려 이 지시등 자체가 굉장히 고가스러운 그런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지금 이 center fascia랑 이렇게 하이 글로시 같은 거 핸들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비싸 보여요. 그나마. <laughs> 자, 뒤에 하부 봤죠 우리? 타이어 림 쪽도 이거 뭐 쭉쭉 보세요. 그냥 뭐 중요한 거 없으니까 그냥 쭉쭉쭉쭉 보시고. 자, 사고 났을 때 라보 없죠 지금. 자, 얘는 weather strip이 이런 식이에요. 마치 뱀장어 한 마리가 <laughs> 차에서 분리된 듯한 이런 형상입니다. 이 뱀장어 같이 생겼잖아요. 자, weather strip을 까고 본다면 이게 다 잘린 차예요. 지금 다 용접이 돼 있고요. 그라인더로 갈아놓고 보이시죠? 용접의 흔적. 야, 이거 완전 좋은 교보재인데?
일반 승용차들도 차량이 전복되거나 잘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다 용접을 하게 됩니다. 용접 자국 보이죠, 여러분? 그죠? 겉에서 봐서는 몰라요. 왜냐면 도료를 이용해 가지고 다 도색을 해놓기 때문에 그놈이 그놈 같아요. 우리는 바로 이 사고 유무의 명확한 근거인 스팟 자국을 따라가는 거예요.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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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없네? 없네? 없어. 없구나. 없네. <laughs> 없어요. 없다. 없네. <laughs> 여러 가지 등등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없어진 스팟 자국이 어디로 갔나 했더니 여기 있네. 용접을 통해 가지고 그 스팟 자국들이 기존의 형태를 잃어버린 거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고 유무 찾는 거 굉장히 간단하죠. 다시 뱀장어 친구는 끼워놓도록 할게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런 사고 보는 거를 이 라보뿐만 아니라 일반 승용차의 weather strip을 띄워가지고 응용해 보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이미 제 채널을 본 많은 분들은 사고의 전문가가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보다 이제는 더 많이 알고 저보다 더 능숙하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뱀장어 친구를 <laughs> 다시 껴놓고 문을 닫도록 할게요. 자, 타이어가 마치 무슨 오토바이 타이어처럼 굉장히 작고 협소한 타이어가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오토바이 타이어라고 제가 비웃긴 했지만 오토바이보다는 굉장히 광폭이에요. 오토바이면 요 정도 되겠는데 얘는 그거보다 좀 커요. 제가 예전에 <clears throat> 야마 R6를 탔었었는데 보통 하야부사 타이어들이 뭐 요렇게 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혹은 1000RR 정도 그런 타이어들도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 R1 같은 경우도 타이어가 굉장히 커요. 그래가지고 지금 요 타이어랑 거의 비슷한 크기의 육중한 타이어를 갖고 있어요. 제 거도 요거보다는 좀 작았고요. 요거보다는 좀 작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제 거도 타이어 굉장히 뒷타이어가 컸어요. 자, 지금 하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끔씩, 진짜 가끔씩 와이프랑 우리 하린이한테 미안한 얘기인데 오토바이가 아직도 타고 싶을 때가 있어요. 제가 이 쇠고리 <laughs> 그려져가지고 더 이상 안 탄다고는 했는데 제가 지금 가장 타고 싶은 건 야마하 혹은 지금 가장 타고 싶은 건 야마하 MT-07 뭐 그 정도, MT-9 그 정도 타고 싶어요. 그냥 이제 스피드를 즐긴다기보다는 근거리를 왔다 갔다 다람쥐처럼 능수능란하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오토바이가 갖고 싶은데 와이프가 사면은 저를 집에서 내쫓겠죠? <laughs> 자, 시동 한번 걸어가지고요. <laughs> 이것저것 버튼 좀 맛보도록 할게요. 와이프가 아주 경악을 했어요. 저 쇄골 두 번 부러졌습니다. 저. 왜 이래? 잠깐만, 깜짝, 잠깐만요. 시동, 어우, 깜짝 놀라. 이 친구야. 자, 2013년답게 전체적으로 실내가 굉장히 클린한 상태로 볼 수가 있죠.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해요. 주행거리는 56만 1076km고요. 상태가 진짜 전체적으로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바깥쪽만 사고로 인해 가지고 혹은 스크래치로 인해 가지고 덕지덕지 더러울 뿐이지 용돈이 뿅 비상금이 없네. 그럴 줄 알았다. 자, 여기서 추임새 하나 또. 비상금이 없네. 그럴 줄 알았다. 요거를 또 유행시켜야겠어. <laughs> 자꾸 욕심이 생겨요. 자, 굉장히 깨끗하죠. 조수석 동승자의 안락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손잡이. 왜냐면 과도한 요철로 인해 가지고 자신의 머리가 위에 천장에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꽉 잡아라. 손잡이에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에어백 없어요. 조수석 에어백 없죠. 여기 뭐가 있어요? 공기가? <laughs> 공기만 있네요. 자, 공기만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어떤 안전장치 플러스 우리의 몸을 안락하게 해주는 장치는 <laughs> 그 어디에도 없어요. 아, 있네. 에어컨이네요. 에어컨 하나만 있을 뿐이지. 사실, 야, 이 오디오는, 야, 이거 되게 충격적인데. 야, 너 오디오가 뭐야, 너. 그냥 라디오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거 라디오는 되나? 아, 밴드가 있으니까 튠이 라디오는 되네. 데스크도 안 되고 CD도 없네요. 아, 옵션을 너무 많이 뽑아버렸어, 지금. 이 2013년은 개량이 됐네요. 그 이전에는 여기 볼품없는 아주 미약한 비상 깜빡이가 있었는데요. 지금 비상점등이 이쪽으로 위치가 바뀌었네요. 마치 스마트키처럼 <laughs> 바뀌어버렸네요. 이런 식으로. 자, 크락션 한번 올려볼게요. 어우, 크락션이, 아, 잠깐만, 귀가 왜 이렇게 아프지? 어우, 거의 실내에서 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고요. 자, 워셔액 우리 아까 분사 한번 시켰죠? 아, 이제 잘 나온다. 친구 아까 내가 미안했다, 친구야. 친구야, 진짜 멈춰. <laughs> 멈춰줘. 그래. 아까는 친구야 진짜 미안했다. 내가 다음부터는 너에게 장난치지 않을게. 정말 진심으로 미안하구나, 친구야. 자, 키 뽑도록 할게요. 키는 뭐 이런 식으로 약소하게. 왜 현대라고 적혀있지? 아, 차주분께서 키를, 대우 키를 잊어버려가지고, 현대 키를 <laughs> 하나 사가지고, 키를 깎은 것 같아요. 자, 기어봉은, 무슨, 이 뭐라 그래야지? 골프공 디자인 같죠? 골프공 디자인 기어봉이 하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1, 2, 3, 4, 5, 6 적혀 있고요. 여기는 사이드 브레이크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그냥 다 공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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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공갈, 공갈 버튼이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뭐 저만 재밌었던 라보 차량이고요. 이런데 또 비상금이? 아, 없겠죠? 항상 기대하면 실망이 큰 법이더라고요. 요즘에는 차량 뒤지면 정말로 용돈이 안 나와요, 여러분. 비상금도 안 나오고요. 아, 아주 불경기야. 그리고 제발, 차가 오면 이미 누군가 뒤지는 적이 너무 역력하게 나타나 있어. 개인분들이 이미 다 뒤지는 거겠죠? 아유, 알들들 하셔라. <laughs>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초심을 잃었습니다. <laughs> 원래 비 오는 날 아까 전에 촬영을 진행했어야 되는 건데, 아, 진짜 초심을 잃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머리 숙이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우러러 보겠습니다. 잠시 제가 나태하고 잃었던 초심을 여러분들의 채찍질로 인해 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가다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죄송하고요. <laughs> 저번 주 일요일 날 제가 어차피 월요일 날은 영상 안 올리잖아요. 일요일 날 영상을 올렸어야 되는 건데 저희 나태함으로 인해 가지고 올리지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반성합니다. 앞으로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천둥이 치나 바람이 부나 태풍이 부나 무조건 제 카메라만 고장이 안 난다고 치면은 제 가급적이면 영상 찍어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와 함께 좋은 에너지, 긍정의 에너지 항상 나누자고요. 혼자만 나누려고? 혼자만 다 가지려고? 에라이 같이 나누자. 자, 정말 물러갑니다. 여러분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저는 긍정의 아이콘, 그리고 여러분들의 친구, 마지막으로 목소리가 아름다운 남자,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여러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 냠냠.